안녕하세요. 오늘도 성실하게 하루를 살아가는 책 읽는 하루살이입니다. 고학년 학생들의 사회적 특징. 남정석, 소진희, 전진영, 연정은, 이혜린 저자의 초등 고학년 학급 경영입니다. 일 장 고학년 학생들의 심리 특성 파악하기. 고학년 학생들의 사회적 특징. 일. 정치적인 남자아이들. 이. 배타적인 여자아이들. 삼. 학교의 무법자 일진. 사. 차별과 편애에 민감. 일. 정치적인 남자아이들. 남자아이들은 또래 관계에서 정치적인 면이 나타납니다. 한 명의 우두머리를 중심으로 서열이 생기며 상하 관계가 은연중에 드러납니다. 싸움이나 덩치, 말, 운동 실력 등 다양한 기준을 통해 우열을 확인합니다. 급식 시간을 살펴보면 우두머리인 아이가 급식을 받을 때는 아이들이 알아서 맛없는 음식을 조금만 담아주기도 하고, 우두머리인 아이가 지나가다 실수로 자기에게 부딪혀도 화를 내지 못합니다. 반면 자기보다 서열이 낮게 느껴지는 친구나 후배들에게는 고압적인 태도를 보이기도 합니다. 이. 배타적인 여자아이들. 여자아이들은 같은 학급 안에서도 여러 무리로 나뉘어 서로 배타적인 소집단을 이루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주로 마음이 맞는 친구들과 소집단을 형성하게 되는데 다른 집단에 꽤 민감하게 공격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남자아이들은 우두머리를 중심으로 의견 수렴이 이루어지는 반면 여자아이들은 두세 개의 그룹으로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로 의견이 모아지기 어렵습니다. 친한 아이들과만 함께 하려는 성향이 있으므로 다른 아이들과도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을 많이 만들어주고 서로 다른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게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자리를 정할 때에 같은 무리의 친구들끼리 가까운 곳에 앉지 않도록 고루고루 섞어서 배치합니다. 전체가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을 많이 합니다. 예를 들어 남녀 단체 긴줄넘기 대결도 좋습니다. 남자 전체 대 여자 전체로 실시하되 삼 분 안에 최대한 많은 횟수를 넘는 방식이 좋습니다. 걸려도 빨리 다시 시작해야 하기 때문에 걸린 친구를 탓할 시간이 없고 남녀 대결이기 때문에 내부의 갈등을 외부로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
교우관계 점검이 필요하다면 교우관계 검사도를 활용해 봅시다. 눈에 보이지 않던 교우관계가 드러나면서 어떤 친구를 관심 있게 살펴야 하는지 파악하기 쉽습니다. 삼. 학교의 무법자 일진. 고학년이 되면 슬슬 불량기 넘치는 아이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학교 안에 짱이 존재하기도 하고 방과 후에 자기들끼리 싸우면서 서열을 매기기도 합니다. 아예 중학교와 연결되어 일진회처럼 폭력 조직에 가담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일반 학생들 중에는 일진을 보면 두렵다고 말하면서도 동시에 부럽다, 잘나간다는 인식을 가지기도 합니다. 일진회가 초등학생들에게는 공포의 대상이자 부러움의 대상이라는 이중적인 성격으로 비춰지는 것입니다. 더욱 안타까운 점은 초등학생들의 폭력이 중학교와 고등학교까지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연결고리를 끊기 위해서는 초등학교에서의 지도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불량한 친구들과의 관계를 끊고자 하는 학생 본인의 의지와 가정의 지원이 매우 중요합니다. 미니홈피나 핸드폰 등의 연결고리를 모두 끊고 학원을 옮기며 방과 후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지에 대한 통제가 필요함을 가정에 알리고 도움을 청합니다. 잘못된 행동에 대한 영웅 심리가 학급 전체에 퍼져나가지 않도록 해야 일진들의 영향력이 줄어듭니다. 노력 없이 겉멋만 든 모습이 십 년이나 이십 년 뒤의 미래에 어떻게 연결될지 생각하며 건전한 학습 분위기를 조성해 봅시다. 바르게 규칙을 지키는 학생들이 기죽지 않고 당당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교사의 카리스마를 발휘해 봅시다. 사. 차별과 편애에 민감. 고학년 학생들은 교사의 언행에 대해서도 나름대로의 기준으로 판단을 내리며 차별과 편애에 특히 민감합니다. 게다가 아직은 감정이 미성숙한 학생들이기 때문에 교사의 의도를 이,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가 생기기도 합니다. 교사에게 소심하게 말을 걸었다가 선생님이 듣지 못해, 못해 대꾸가 없으면 자신을 무시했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일관된 원칙을 가지고 학생들을 대하고 있다는 인식을 심어줍니다. 상과 벌을 내릴 때는 정확한 이유를 전체에게 설명합니다. 정당한 칭찬과 편애는 다른 것임을 평소에 설명합니다.
열 번 잘하다가 한 번 잘못한 친구와 열 번 잘못하고 열한 번째에도 잘못한 학생을 똑같이 벌할 수 없다는 것을 예로 듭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